안녕하세요, 동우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건요, 짠. 굉굉전대 보우켄쟈. 우리나라에서는 트레저 포스로 알려져 있지만 그 변신기 엑셀러인데요. 네, 제가 갖고 싶었는데 이게 2008년도에 나와, 2008년이 한다. 2006년도에 나와가지고, 제가 2006년도에 태어나가지고 못 구한 제품, 하지만 지금에서야 구하게 됐습니다. 네, 인터넷에 보니까 단종됐더라고요. 아니, 인터넷에 네이버에 뒤지다 보니까 뭐 중고밖에 없더라고요. 엑셀러 홀더까지 합쳐서. 근데 제가 택배를 언제 중고를 사다가 사기를 당했어요. 사기. 그래서 안 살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볼까요? 여기는 이제 위험 수치가 있는 곳. 자, 한번 펴볼게요. 일단 핸드폰처럼 만들었고요. 여기 이제 번호판이 있는데 좀 층을 높게 했죠. 번호판이 있는데 뭐 그냥 실제로 눌러지진 않고요. 네, 그냥 네, 변신 노래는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이 휠을 돌리면 이렇게 변신이 완료되는데, 네, 이쪽 종류 버튼이죠. 이게 이제 위험 수치라는 거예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이제 트레저 보물의 수치를 확인하는 그것이요? 아니면 아닌 거고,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돌리는 거를 이제 요걸로 했어요. 요거. 네, 이렇게. 그래서 요쪽은 안 돌아갑니다. 네, 요쪽으로는 요쪽만 돌아가지 반대 방향 안 돌아갑니다. 네. 이거는 이제 경보음이라는 건데 지금은 안 들리지요. 휠은 잘 안 돌아가는 편인데 뭐 어쨌든 오늘 이걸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었는데 이걸 뭘 보고 만들었느냐, 잠깐만요. 네, 뭘 보고 만들었냐면요. 네, 여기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여기 유튜브에 뭐라고 치냐면은 엑셀러 레고라고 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쳤냐? 가면라이더 위저드 벨트. 네, 벨트를 만든 사람이 이걸 만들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엑셀러를 만드는 걸 소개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가면라이더 위저드 그거 레고로 만든 벨트 위주로 찾으면 좀 찾기가 쉬워요. 목소리가 좀 크죠? 가까이 돼서 그래요.
지나간 것 같은데. 레고를 또 보충해줍니다. 아, 모비즌을 안 쓴 이유가 이걸 소개해야 돼서 일부러 모비즌을 안 썼습니다. 네, 레고라고 치면 세 번째에 떠있죠, 이거. 아, 닥치고. <laughs> 네, 요 사람이 만들었는데 내려가다 보시면은 이제 매직포스가 있지요. 이건 매직포스를 만든 거고 요겁니다. 여기 있네요. 네, 보여 관람을 합시다. 이걸 보고 만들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보충했습니다. 이 사람은 아예 양쪽 다 들어가는 블록을 했는데 그 블록이 있긴 있는데 안 튼튼해서 그 블록을 안 사용할게요. 휠도 다르죠? 휠도? 이거 만드는 방법은 못 알려드려요. 이 영상을 보고 만드세요. 만드는 방법은 안 나와요, 딱히. 여기 보시면은 57초밖에 안 되죠. 이제 트레저포스 노래가 나오죠. 이렇게 보여줄 때 저는 이렇게 멈춰서 타이밍을 잡아서 이걸 보고 이제 만들었는데 휠은 잘 표현을 못했어요. 휠은 저런 블록이 없어가지고 못했는데, 네, 한번 소개할게요, 오늘. 네, 이 번호판은 3칸으로 했잖아요. 원래는 이게 4칸밖에 안 돼요. 원래 이건 4칸으로 붙여야 돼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붙여서 잘했죠? 네. 그리고 또 야광 블록을 설치한 데가 있는데, 네, 지금 여기서는 안 되는데, 네. 잠깐만요. 좀 어둠침침한 데가 이렇게. 죄송합니다. 방송사고가 있었네요. 네, 방송사고가 있었네요. 네, 야광 티 나지요? 야광의 티가, 아이고, 부서진 데는 없나? 아이씨. 아이고.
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후레쉬 켜는 방법을 까먹었어요. 핸드폰을 바꾸면서 까먹었네. 아, 네, 엑셀로가 부서진. 네, 곧 이제 이거 살 겁니다. 중고에 보면 중고나라에 가면 있더라고요. 어쨌든 근데 비교를 해볼까요? 기존 거랑. 잠깐만요. 사진을 가져올게요. 네, 지금 태블릿에 가져왔는데 잠깐만요. 나 같지요? 100점 만점에 몇 점? 빵점. <laughs> 레고 창작을 워낙 못하는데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건 제 얼굴이 아닙니다. 어때요? 닮았나요? 아, 잠깐만요. 요 모습도 똑같지요? 다 똑같지요? 약간 색깔만 못 맞췄지요? 요 부분을 못했긴 했는데 방금 전에 찍어온 거라. 자, 그러면은 해볼까요? 저는 이렇게 하면 총인 줄 알았어요. 이렇게 뭐 애들은 뭐 이거를 오토바이인 줄 착각하더라고요. 한 발 오토바이인 줄. 네, 이 밑에는 다음에 제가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러면 너무 떨어졌죠. 전 그래서 이렇게 안 합니다.
이렇게 하면 솔직히 뭐 좋긴 좋죠. 뭐 위에 두 칸 튀어나온 것도 이랬을 때 똑같고 그래서 좀 좋지요. 그런데 또 이러면은 이게 떨어져서 좀 단점이에요. 이건 뭐 고칠 수가 없어요. 이거 한 칸을 더 늘려야 돼요. 더 늘리면 좀 이상해서 그냥 저는 이렇게 하고 갖고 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 보셨던 그 영상을 보고 본따서 만들어 보세요. 부모님을 조르지 말고요. 그냥 직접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